아니죠? 금방 있다가 사라진다는 거예요. 우리가 추구하고 바라보는 것들이, 지금 내가 뭐 대단하다고 생각하는 것들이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나 내가 생각할 때 신앙생활하는 거, 복음대로 사는 거, 그게 그렇게 대단할까? 라고 여기는 그것이 오히려 영원한 가치를 갖는다. 그래서 바울이 계속 이야기했던 것처럼 우리의 희망이나 기쁨이나 자랑할 면류관이 하나님 앞에서 여러분이다. 바울이 내가 교회 몇 개 세웠다. 내가 전도 몇 명 했다. 내가 원래 유대인의 노로서 내가 8일 만에 할례를 받고 바리새인 중에 바리새인이요, 히브리인 중에 히브리인이요, 왕이 나왔던 베냐민 지파 사람이요, 내가 유대의 율법 교사요, 이런 것들을 자랑한 게 아니라 뭘 자랑했어요? 여러분이 믿음 안에서 지금 복음의 진리 안에서 살아가고 있다는 것이 저의 기쁨입니다. 바울이 이것을 자랑했다는 거예요. 저는 우리 소금제작소 교회가